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큰별쌤, 어버이날도 아닌데 웬 카네이션이에요?
아, 부모님께 선물하려고요. 어버이날이 아니어도 감사의 마음 전하면 좋잖아요.
그럼 저도 이따가 부모님을 꼭 안아드릴래요.
아우, 부모님이 얼마나 좋아하실까? 옛날 옛날 통일신라에도 아주 유명한 효자가 한 명 있었어요.
효자요? 그게 누군데요?
바로 김대성이라는 인물이에요. 김대성은 부모님을 위해 엄청난 일을 했거든요. 그게 뭔지 궁금하죠?
네!
자, 그럼 삼국유사 열어볼까요? 옛날 모량리라는 마을에 대성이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았습니다. 대성은 너무나 가난해서 부잣집 하인으로 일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스님이 부잣집에 찾아옵니다.
이번에 우리 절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널리 알리려 합니다. 돈이나 물건을 좀 베풀어 주십시오.
여기 배 50필이 있습니다. 가져가서 좋은 곳에 쓰시지요.
하나를 베풀면 그것에 10,000배를 얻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분명 부처님께서 복을 내리실 겁니다.
하나를 베풀면 10,000배의 복을 받는다고?
대성은 헐레벌떡 집으로 달려갔어요.
어머니, 저는 우리 밭을 부처님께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그 밭은 우리 전 재산 아니니.
전 재산이니까 더 의미가 있지요. 하나밖에 없는 것을 바친다면 더 값진 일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날 저녁 대성은 갑자기 숨을 거두고 맙니다.
아이고, 아이고, 대성아, 이게 어찌 된 일이냐. 밭을 바치면 큰 복을 받는다더니 멀쩡한 네가 죽어버리다니.
대성이 죽은 날 밤 재상 김문량의 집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김문량은 들어라. 모량리에 살던 대성이라는 아이가 네 자식으로 태어날 것이다.
어,
10달 뒤 김문량의 아내는 건강한 남자아이를 낳았지요. 아이는 이상하게도 태어나면서부터 왼손을 꼭 쥐고 있었답니다. 그렇게 7일이 지났죠.
여보, 아이가 주먹을 폈어요.
정말 그렇구려. 아니, 이게 뭐지?
대성?
정말로 모량리의 대성이가 우리 아이로 태어났구나. 이 아이의 이름을 그대로 대성이라고 합시다.
여보, 그럼 모량리에 홀로 남겨진 대성이 어머니도 모셔올까요? 전생의 부모라도 부모는 부모잖아요.
나도 같은 생각이요. 어서 모셔옵시다.
아들을 잃은 뒤 매일 눈물로 지새우던 대성의 어머니는 이 사실을 알고 무척이나 기뻐했어요.
아이고, 대성아. 이게 꿈이냐, 생시냐. 전생에 네가 부처님께 덕을 쌓아 좋은 집안에서 다시 태어났구나.
대성은 늠름한 청년으로 자랐지요. 사냥을 좋아한 대성은 토함산이라는 곳에 올라가 곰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대성의 꿈속에 낮에 죽인 곰이 나타났어요.
너는 왜 죄 없는 나를 죽였느냐? 내 너를 잡아먹고야 말 테다.
무엇이든 시키는 대로 할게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그럼 나를 위해 절을 지어줄 수 있겠느냐?
물론입니다. 반드시 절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대성은 곰과 약속한 대로 절을 지어 곰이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빌어주었답니다. 대성은 곰을 위해 절을 지은 것을 계기로 불교에 대한 아주 깊은 믿음을 갖게 되었죠. 그래서 이생의 부모님을 위해 불국사를 세우고 전생의 부모님을 위해 석불사를 만들죠. 석불사, 이게 바로 오늘날의 석굴암입니다. 부처님의 나라라는 뜻을 가진 불국사는 경주 토함산에 있는 절이고요.
석굴암은 불국사 근처에 있는 인조 석굴 사원이에요. 특히 이 석굴암은요, 이 신라인들의 그 뛰어난 예술성과 아주 정교한 건축 기술이 어우러진 불교 예술의 완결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국사와 석굴암은요, 그 아름다움과 과학성을 인정받아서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지요.
우와, 이렇게 대단한 것들을 만든 사람이 효자였다는 거네요?
사실 한 부모에게 효도하기도 어려운데 전생과 현재의 부모에게 모두 효도한다? 와, 이건 뭐 정말 대단한 일이죠. 이렇게 아름다운 김대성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대단한 예술품이 만들어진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불국사가 세워질 당시의 신라는 삼국통일로 안정적 시기였거든요. 불교를 바탕으로 해서 문화와 건축 예술이 발전했던 때였죠. 김대성이 불국사를 크게 늘려 다시 지으면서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담았겠구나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생이라는 게 정말 있어요?
불교에서는 인간의 생이 한 번에 그치는 게 아니고 태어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고를 반복한다고 봐요. 이것을 윤회, 윤회 사상이라고 하죠. 그래서 불교에서는 현생에 착한 일을 많이 하면 다음 생에 복을 받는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삼국유사 속 김대성의 이야기에서도 그런 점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불국사와 석굴암에는요, 통일 신라 사람들이 아주 자부심이 가득 담겨 있죠. 자신들이 꿈꾸던 불교의 이상세계가 바로 통일 신라라는 자부심. 여러분도 신라인들처럼 우리나라 역사와 문화에 대한 아주 그 뿌듯함을 많이 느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